우리가 지금 지역 교회로 모이고 있어요. 이 교회는 예수님만을 유일한 구원자로 모시고 사는 이런 사람들의 그 모임입니다. 이렇게 구원받은 사람들 자체가 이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역 교회를 저와 여러분이 이제 하고 있는데, 이 교회가 정말 완벽하고 완전한 교회가 되기를 이렇게 바라지만, 여러분과 제가 부족하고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완전한 교회, 완벽한 교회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중에 세상 사람들보다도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영적으로 모든 면에서, 생활 면에서 못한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지금 현실뿐만 아니라 여기 신약 성경에도 그와 같은 사례들이 이제 기록이 돼 있어요. 대표적인 사례가 고린도전서 5장에 있습니다. 그 고린도전서 5장에 가서 보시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너희 가운데 음행이 있다는 말이 공공연히 알려졌는데 그런 음행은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거론되지 않는 것으로 곧 어떤 사람이 자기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는 거라. 여러분, 이게 말이 되겠어요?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함께 동침을 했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고린도 교회 믿는 성도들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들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니까 이 소식을 듣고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 그런데도 너희가 우쭐대며 오히려 슬퍼하지도 아니하고 이런 일 행한 자를 너희 가운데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다. 이런 일 행한 사람은 교회에서 출회를 해야 된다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너희가 출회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몸 떨어져 있지만 이미 이 모든 것을 판단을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일 행한 자를 사탄에게 내어줘. 그래서 그의 몸을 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 3절에서 이제 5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가 훼손이 되지 않도록. 그래서 이렇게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않는 이런 악한 일을 하는 그런 자가 있으면 마땅히 판단하고 내쫓아야 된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교회가 해야 될 그런 일이에요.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특별히 교회에는 목사라고 하는 그런 그 직무 수행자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조직과 마찬가지로 이 지역교회도 지역교회를 이끌고 나가야 될 이와 같은 목회자, 목사가 이제 있습니다. 목사의 그 자격에 대해서는 디모데전서 3장, 디도서 1장, 베드로전서 5장 등에 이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제 사랑침례교회라고 하는 이런 지역교회를 하는데, 지역교회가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그 일들 중에 하나는 이 성도들 가운데 목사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 선교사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 복음 전도자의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선별을 해서, 그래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 지역교회가 계속해서 유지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곳으로 파송하기도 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게 이제 지역교회의 임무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은 우리 주 예수님의 명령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런 말씀들이 이제 주시면서 목회자를 잘 임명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이제 주셔서 지금까지 우리 사랑침례교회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한 10여 명의 사람들을 목사로 임명했어요. 이 10여 명의 이제 목사로 임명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형제라고 하는 그런 분이 있는데, 그래서 이분에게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부터 약 10년 전 2012년 7월에 우리 교회에서 검증을 하고 그리고 이제 목사 안수 임명을 했습니다. 한 1년 정도 같이 일하다가 성도들과의 이제 불화로 교회를 떠났어요. 그 뒤로 한 번도 소식이 없다가 2020년 12월 제1성서 침례교회를 사임하고 바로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옆에 10분 거리에 있는 침례교회를 설립했다고 하는 정말 이상한 그런 소식을 이제 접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뒤로 더 쇼킹한 그런 뉴스가 들어왔어요. 제1성서 침례교회 7년이고 목회하는 동안에 그 교회에 다니던 이 가정 있는 그런 그 자매를 강제 추행을 해서 그 자매가 이제 고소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그 피해자와 가족이 정말 심각하게 어려운 육신적, 정신적 이와 같은 그 피해를 입게 됐다. 여러 차례 이제 경찰 조사를 받고 지난해 2021년 6월 7일 검찰이 정식으로 강제추행 혐의로 그를 정식 기소를 했습니다. 목사가 해야 될 일이 이제 많이 있어요. 그 중에 이제 하나는 뭐냐? 가정을 세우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본인 가정도 세워야 되고 교회에 나오는 이런 성도들의 가정을 세우는 그 일이 목사가 해야 될 그런 일인데, 이렇게 가정을 파괴하는 그런 일, 이런 일을 우리가 임명한 한 사람이 했다는 이런 소식이 이제 들어왔습니다. 디모데전서 3장 7절 가서 보니까 목회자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냐? 또한 그는, 그 목사는 반드시 밖에 있는 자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받아야 하리니 이것은 그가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목사가 됐는데 세상 사람들도 하지 않는 이런 강제 추행이니 이런 것들이 이제 하게 되면 좋은 평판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교회에 불명예를 가져오잖아요. 이 교회를, 거룩한 이런 교회를 더럽히지 않습니까?
정말 다른 죄도 아니고 강제추행이라고 하는 말 그대로 미투 사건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정말 이런 그 추악한 죄를 그걸 지금 목사가 지어서 지금 정식으로 기소가 됐다. 이런 소식을 이제 접하고 재판 결과에 이제 상관없이 한마디로 목사의 자격이 없다는 이와 같은 이제 판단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침례교회 이제 집사회는 여기 나와 있는 사도 바울의 권고대로 회의를 갖고 심도 있게 이 문제를 논의해서 바르게 판단 이제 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라고 하면 당연히 내쫓아야 되는데 우리 교회 이제 성도가 이제 아니고 이미 다른 교회에 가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희가 목사 안수 임명을 철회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그리스도의 거룩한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그 성추행, 강제추행 그 피해자와 가정이 잘 회복되기를 또 원하고, 이번 기회에 형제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바르게 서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집사회, 우리 교회를 대표해서 이대진 형제님께서 나오셔서 공식적으로 목사 임명 철회 결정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형제 목사 임명 취소 집사의 의결사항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침례교회는 예수님께서 세워주신 신약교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2012년 7월 1일 구원과 사역의 소명 그리고 성경교리의 입증을 통해 형제를 복음사역자인 목사로 공식 임명하였습니다. 그 뒤 형제는 우리 교회에서 교육 분야 일을 하다가 교회 성도들과의 부조화 및 마찰로 인해 1년 뒤 교회를 떠나 포항으로 갔고, 그 뒤 2014년 1월부터 제1성서침례교회에서 목사로 일하여 왔습니다. 사랑침례교회를 떠난 뒤로 7년 동안 형제는 사랑침례교회와 단 한 번의 공식적인 연락도 주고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2020년 12월에 제1성서침례교회 성도들이 형제에게 문제가 생겨서 목사를 사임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한편 매우 놀랍게도 형제의 사임 이후 그가 부산 제1성서침례교회에 있으면서 저지른 악행으로 인해 고소사건이 진행되었습니다. 검찰에 의해 정식 기소된 혐의 내용들은 차마 그리스도인이 입에 담기도 어려운 것들이었습니다.
본인이 시무하는 가정 있는 자매를 강제로 성추행했다는 것입니다. 남편을 포함하여 그 자매의 온 가정이 교회를 다니는 상황이었으며 그 결과 피해 자매님은 심각한 우울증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형제는 이 일로 고소를 당한 뒤 여러 차례 경찰 조사를 받았고 마침내 경찰 조사에 근거하여 검찰이 2021년 6월 7일 강제추행 혐의로 그를 정식 기소하였습니다. 이런 참담한 현실을 보며 여러 목사님들과 성도님들이 형제에게 목사 안수를 준 사랑침례교회가 형제의 목사 임명에 대해 사과하고 임명을 취소해야 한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아시는 대로 독립침례교회는 교단에 속하지 않으므로 목사 임명은 개별교회 자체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사랑침례교회는 미국 및 한국의 독립침례교회 목사님들 몇 분과 이 문제를 심각하게 의논하였고 그 결과 사랑침례교회 집사회는 교회를 대표하여 다음과 같이 결정하였습니다. 사랑침례교회는 형제의 행적을 살펴보고 그가 도저히 목사로서 해서는 안 될 일을 자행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더럽히고 목사의 직무를 수행할 수 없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고 또 추후에 이와 유사한 피해자가 생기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향후 재판 결과에 상관없이 2012년 7월 1일 사랑침례교회가 형제에게 안수하여 그를 목사로 임명한 것을 철회한다. 이로써 2022년 1월 23일 이 시간 이후부터 형제는 더 이상 사랑침례교회가 안수를 주어 임명한 목사가 아니다. 이상 사랑침례교회를 대표하여 집사회에서 의결한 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